여기 여기 있잖아. 예, 얘들아. 어? 다 비알인데 뭐 여기뿐이야. 두 개만 꺼내놔도 되지 않을까? 예.
어, 여기에다 이제 같이 쳐야지. 응.
그래서 이렇게 들어.
이제 테이블 가져와야죠.
테이블 저, 저 하나 있으니까.
갖고 왔어요?
창이 두 개면 몇 개 피해야 돼? 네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피죠? 뭐 좁혀서. 음, 의자도 갖고.
너무 모습이 별론데.
어?
너무 모습이 별론데.
<laughs> 그래도 잘생겼어. 그 인물이 어디가? 아니 왜 이렇게 잘생긴 거야 총각들이. <laughs>
여섯 개 피는 건가?
아니야, 네 개 피라.
에?
하나에 두 개라는데 연결을 해서 다섯 개만 펴도 될 것 같아.
다섯 개 피면 될 것 같아.
우린 일곱 시에 왔는데?
여긴 어디예요? 저기 알림도.
알림 어제 다 쳐놨더라고. 우리 테이블 하나 더 필까?
아, 이거 이 대소원면 체육회. 어, 이거 여기
테이블 하나 더 펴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없어요.
응.
우리가 없어서.
야, 됐어 됐어. 우리 한번 해봐 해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유튜브 만들었어요.
이 사람이 소원도 인간이에요?
너무
아, 이거 뭐 원포가 되게 쏘자는데? 공동님 말? 아, 거기 지훈이 형 말?
거기 가위 좀 잠깐 빌려주실 수 있어요?
어떤 거요?
거기 하나 구멍 뚫어놓은 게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새마을에서
아니, 미약하를 줘야지. 예, 그 앞에 여기 들어 들은 건데 아니 미약할 들어 미약.
대소원면만 쳐도 딱 떠요. 아, 새마을 협의회 충주시 대소원면 이렇게 딱.
아, 이분 아침 나온다고.
그러니까 내가 면장이 면 면장이 왜 안 오시냐 그랬어.
아, 일 분 남았네. 일 분 남았네.
김 회장님이 아홉 시까지 오라 그래서 아홉 시.
잘라둔 수박이 여기. 멘트가 아니라 우리 보고 느끼는 거지. 팀장님이 평소에 어, 우리 팀장 괴롭히는구나. 애들이 말을 안 해.
아, 여기 저기서 딱 보니까 아주 뭐 다섯 명 체육해갖고 딱.
내가 개발팀 시작이니까
제가 이거를 잘라드릴게. 크게 자르세요. 어디? 그죠? 이렇게 잘라놓으면 되죠.
왜 팀장님이 보내려고 그러는 거야?
어르신이 아까
사과가 많으면 이- 이렇게 잘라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이 변했어, 엄마. 응? 너무 많이 변했어, 하얀 부분이.
응.
아, 너무 차가워. 엄마 너무 작아. 이거를 저기 뭐지? 조금만 깎으라는 거예요? 엄마 너무 작아. 안 되고 너무 얇다. 너무 조그만해, 엄마.
이게 하나에 천오백 원.
좋은데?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아니 근데
아, 이거 이거 봐.
뜨거워 씨. 머리 하나 삶은 거야 아버지 어제?
어, 또 총무가 쪼만한 거 해라고. 아, 참 돼지머리 아, 빡빡했는데. 저기요. 머리 머릿고기도 뭐 돼지머리.
여기에다 벗어. 여기 닦아서 여기에다 벗어갖고 하면 안 돼? 안 녹아서?
어차피 하려면 이번에는 다 이기고 요번, 요번에 지면은 하나도 안 이기는 거야.
그래도 한 번이라도 이겨보는 건 아니 그건 당연한 거지.
한 번씩은 항상 이겼어요.
한 번 이기고 일, 이도 못 하려면 원래 지는
내 자리 뺏겼어. 응? 내 자리를 뺏겼어.
연수, 용산, 호암,
이놈에서 저기 저 대선 가가지고 술 먹고 그래.
동양, 동양, 대소원.
네. 음, 쓸데없는.
여기에다 붓고 담으라니까.
아니야, 여기 다 해놔.
응. 여기 의자 놓고.
노인회장님 인사 많이 드렸지?
예, 예, 그럼요.
편하게 앉지 마세요.
고기를 놔, 놔드셔요. 아, 여기에다가? 네.
이제 준결승 남은 건가요?
아니.
그럼.
네, 준결승 가야지.
이젠 준결승. 예, 알겠어요. 저희 내일 목소리 안 나오면 책임져 주세요. 응? 아니, 저기 다른 분들은 왜 식사 안 하셔요? 결승전은 그럼 몇 시에 시작해요?
준결해야지.
준결을 하고 난 다음에.
아, 그러니까 준결. 몇 시에?
이거 끝나고 삼십 분 쉬었다가 이제 또 한다 했거든요. 심판들 식사하고 해야 되니까.
어.
한 두 시 대, 한 시 반? 열두 시니까. 한 시 반 정도 가까이 되겠네.
어, 준결승. 음. 예, 알겠습니다.
한 시 반.
그래도 구독을 너무 처참하게 해먹은 그러니까 열정.
음. 이제 진짜.